모든 티비티 보유자 여러분, 큰 인사드립니다. 바테와 오늘 저는 검토 중입니다. 새로운 애플리케이션 솔루션은 새로운 Trust 이 점 영 또는 이름이 무엇이든 간에 새로운 모습으로 말이죠. 그리고 저는 운이 좋게도 이 앱의 초기, 이 앱의 테스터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약 이 주간 사용해 봤는데요. 이 비디오를 녹화하기 전부터 이 영상을 녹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무엇이 달라졌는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제 휴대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고요. 트랙을 들어보면 우리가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로고는 기존의 친숙한 미니멀리즘 로고입니다. 방패는 사라지고 좀 더 현대적인 방패가 생겼습니다. 이 네이비 블루 색상의 녹색이 추가되어 이제 Trust는 파란색뿐만 아니라 청록색도 추가되었습니다. 앱 자체로 이동하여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변경사항 기다림, 많은 것이 변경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용한 멋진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지적하고 싶은 것은 다시 말하지만 색상이 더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하단에 있는 이 버튼들이 이제 더 진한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 전체의 색상 팔레트가 응용 프로그램의 색상 팔레트, 그것은 한 가지이며 또한 지적하고 싶습니다. 아이콘 자체가 저를 생각나게 합니다. 바이낸스, 네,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메인 페이지와 응용 프로그램에 실제로 비슷한 것입니다. 예, 바이낸스의 월렛 섹션과 비슷합니다. 놀랍지 않습니다. 내 말은 이런 버튼이 있습니다. 코드 복사 등. 그리고 그냥 먼저 메인 페이지를 살펴봅시다. 기본적으로 여기에는 모든 토큰이 있습니다. 모든 토큰이 자동으로 pull up됩니다. 네트워크는 편리한 형식으로 작성됩니다. 토큰이 속한 네트워크도 편리합니다. 일부 코인의 페이지로 이동하여 어떤 코인의 페이지로 이동하여 내부. 글쎄, 이야기는 그대로이고 멋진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프가 추가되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마지막에 있었다 버전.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이 거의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내 말은 판매, 판매, 교환, 구매, 번역도 변경되었습니다. 인터페이스와 디자인만 있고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아직 여기에는 보이지 않으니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 봅시다. 페이지에서 가장 멋진 기능, 내가 좋아하는 것은 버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지갑, 예, 빠르게 전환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지갑 사이를 전에는 힘들었죠. 지갑을 선택하려면 설정으로 들어가야 했거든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지갑 주소를 복사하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지갑이 열리고 모든 주소가 열리고 안전하게 입력할 수 있고 그에 따라 복사하고 버튼이 있습니다. 퀵 코드에 예를 들어 좋아요. 그리고 검색에 검색이 있습니다. 토큰을 입력하고 빠르게 추가하여 특정 네트워크에 존재하는 모든 기존 토큰을 특정 네트워크에 그렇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The Section 엔에프티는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기를 많이 당했습니다. 저는 엄청난 만히요 여기. 하지만 전체적으로 엔에프티 섹션은 여전히 꽤 많이 변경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설정 섹션이라고 생각하지만 기본적으로 그것은 단지 가사일 뿐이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작. 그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왜 그렇습니까? 내 의견 앱이 업데이트된 것이 좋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말 업데이트 되었기 때문에, 업데이트 된 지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약 삼 개 또는 네 우리는 같은 디자인에 있고 아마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조금 더 새롭습니다. 변화.